24절기 중 첫 번째 절기인 입춘은 보통 양력 2월 4일경에 들며 태양이 환경 315도에 이를 때다. 입춘은 주로 음력 정월에 든다. 하지만 어떤 해는 정월과 섣달에 연거푸 들 때가 있는데 이를 재봉춘이라고 한다. 우리 조상들은 입춘을 본격적인 일년의 시작으로 삼아 한 해의 소망을 담은 글귀를 대문이나 문설주에 붙였다. 요즘도 흔히 볼 수 있는 입춘 대길이 바로 그것인데 이를 입춘축이라 한다. 한편 궁중에서도 이날 문신들이 지은 신년축시 중에 잘된 것을 골라 대궐 기둥과 난간에 써붙였는데 이를 춘첩자라 한다. 입춘 추위에 김칫독 얼어 터진다. 2월에 물사발이 얼어 깨진다는 속담이 있다. 이는 절기로선 봄에 들어섰지만 입춘 무렵에 반드시 추위가 있다는 뜻으로 이를 두고 입춘소 거꾸로 붙였다. 봄이 왔는데 봄 같지 않다는 말이 생겨났다. 입춘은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을 상징하는 의미에서 다양한 의례가 행해졌다. 궁중에선 봄의 시작을 알리는 입춘절을 축하하는 입춘하례, 궁중의 역기를 쫓는 대나이 때 치러진 토우내기 풍속이 있었다. 한편 민간에선 나무로 소를 만들어 새해 풍년을 기원하는 모구, 무당들이 농사짓는 과정을 흉내내는 입춘굿 등 다양한 풍속이 전해진다. 또한 입춘날 우리 조상들은 눈 밑에 돋아난 햇나물을 입춘절식으로 삼았다. 궁중에선 오신반을 수라상에 얹고 민가에서도 절식을 만들어 이웃 간에 나눠먹는 풍속이 있었다. 농가에서는 이날 보리뿌리를 캐어 한 해의 농사를 점쳤다. 보리뿌리가 세 가닥 이상이면 풍년, 두 가닥이면 평년, 한 가닥이면 흉년의 징조라고 여겼다. 또한 오곡의 씨앗을 솥에 넣고 볶아 맨 먼저 튀어나온 곡식이 그의 풍작이 된다고 믿었다. 이러한 농경점들이 행해진 것은 우리 조상들이 입춘을 한 해의 농사의 중요한 기점으로 여겼기 때문이다. 이 무렵이 되면 농가의 일손이 바빠진다. 아녀자들은 지방 곳곳에 쌓인 먼지를 털어내고 남정네들은 농기구를 꺼내 손질하는가 하면 소를 돌보며 겨우내 묵었던 뒷간의 인분을 퍼서 두엄을 만들기도 한다.
이는 본격적인 농사 준비가 시작되었음을 뜻하는 것이기도 하다. 그렇게 농부들은 만물이 소생하는 봄, 입춘의 들판을 둘러보며 한 해 농사의 계획을 세운다.